네, 안녕하세요. 송곡초 친구들. 우리 오늘 월요일 4교시 통합 가을 교과서에 나오는 우리 동네 한 바퀴 노래가 있어요. 신나게 한번 불러보고 그리고 그 가사를 우리 동네에 맞게 또 어떻게 바꾸면 좋을지 직접 해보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자, 큰 목소리로 자신 있게 노래 한번 불러보는데요. 자, 어깨 쫙 펴고 앉아보세요. 예. 그리고 노래 부를 때는 지금 선생님이 말하는 것보다도 훨씬 더 입을 크게 아, 에, 이, 오, 우 얼굴 되게 못생겨지는데 그렇게 입을 크게 벌리는 연습하시고, 예, 목도 막 당기죠? 네, 그 상태로 이렇게 어깨 펴고, 네, 바른 자세로 앉아서 한번 노래 자신 있게 불러볼게요. 네, 아 하면서 높은 소리를 억지로 내는 소리는 예쁜 소리가 아니라 소음이라고 해요. 소음은 다른 사람한테 불쾌감을 주는 그런 소리를 말하는데 목소리는 크지만 예쁜 목소리를 내려고 노력하면 그게 소음이 아니라 아름다운 소리로 들려요. 자, 그 다음에 창문 한번 확인해보고 혹시 옆집에 피해를 주는 건 아닌가, 너무 피해를 줄 것 같으면 조금 작게 불러도 됩니다.
우리 동네 한 바퀴 돌아볼까? 이 골목엔 뭐가 있을까? 우리 동네 한 바퀴 돌아볼까?
입모양으로 따라해보세요. 처음에 잘 모를 때는
한 바퀴 돌아볼까? 보글보글 머리하는 미용실, 심부름 하러 가는 슈퍼, 달콤한 냄새 가득 빵집. 이 골목엔 뭐가 있을까?
큰 목소리로 따라해봅시다.
기쁜 소식 전해주는 우체국, 우리 동네 지켜주는 경찰서, 내가 가는 즐거운 학교, 우리 동네 사람들 만나요.
내가 가는
우리 동네 한 바퀴 돌아볼까? 이 골목엔 뭐가 있을까? 우리 동네 한 바퀴 돌아볼까? 행복한 우리 동네 좋아요.
네, 어때요? 오르락 내리락 해서 조금 어렵죠. 예, 그래서 한 번 더 부르기를 하기 전에 여러분들 1학기 때 마라카스 만들었던 거 기억나요? 예, 매미소리, 요거 그 노래 같이 따라 부르기 위해서 만들었는데 만들기만 멋지게 만들어 놓고 사용하지 않으면 이 친구가 슬퍼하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따라 부를 때 마라카스를 준비할 수 있으면 준비해 와서 함께 박자에 맞춰 흔들면서 따라 부르는 거 어떨까요? 예, 있는 사람들은 꺼내서 같이 해볼게요. 짜잔, 예, 누가 만들었을까?
따라 부르기 한 소절씩 따라 부릅니다. 아까보다 더 자신있게 시작.
우리 동네 한 바퀴 돌아볼까?
이거는 듣기만 하고요. 지금은 듣기만 하세요.
이 골목엔 뭐가 있을까?
이제 따라 부릅니다.
우리 동네 한 바퀴 돌아볼까? 한 바퀴 돌아볼까? 보글보글 머리하는 미용실, 심부름 하러 가는 슈퍼, 달콤한 냄새 가득 빵집, 이 골목엔 뭐가 있을까? 기쁜 소식 전해주는 우체국, 우리 동네 지켜주는 경찰서, 내가 가는 즐거운 학교, 우리 동네 사람들 만나요. 우리 동네 한 바퀴 돌아볼까? 이 골목엔 뭐가 있을까? 우리 동네 한 바퀴 돌아볼까? 행복한 우리 동네 좋아요.
자, 이제는 여러분 학습지, 오늘 월요일 4교시 학습지를 펼쳐보세요. 연필과 지우개 준비됐나요? 예, 뽀글뽀글 머리하는 미용실. 우리 마을에는 미용실이 없는데요. 좀 멀리 가야 되는데요. 그리고 저는 미용실 대신 다른 게 생각나요. 와우 목장이요. 낙농 체험하는 와우 목장이요. 그렇다면 바꾸면 되죠. 그렇죠? 와우 목장 들어가야 되는데 어떤 와우 목장? 귀여운 소들 막 생각나는 거 막 말해보세요. 싱싱, 낙농 체험차, 그 다음에 꿀꺽꿀꺽 우유, 또 음메 음메 소들이 울어. 이런 여러 가지 막 낙서해서 써보세요. 선생님은 그 중에서 뭘 골랐냐면, 자, 귀여운 소 만나는 와우 목장, 요렇게 만들었어요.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원래는 뽀글뽀글 머리하는 미용실 이었는데 우리는 이천이잖아. 이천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거? 소잖아. 그쵸? 귀여운 소 만나는 와우 목장. 선생님 동네라면 또 달라지겠죠? 그렇지만 이천 하면 선생님 소가 생각나요. 귀여운 소들. 자, 다음. 심부름 하러 가는 슈퍼. 슈퍼도 좋은데요. 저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천 테르메덴 생각나요. 온천하는 곳, 수영하는 곳. 이렇게 멋진 테르메덴. 테르메덴 하면 생각나는 거 막 말해보거나 낙서해보세요. 멋지다, 시원하다, 또 개운하다, 가족과 함께, 그 다음 또 아무 말이나 첨벙첨벙, 또 반짝반짝, 밤에는 불빛이 번짝반짝, 웅장하다, 와우 크다, 가고 싶다, 다 돼요.
가고 싶다 우리 마을 테르메덴 하면 돼요. 첨벙첨벙은 첨벙첨벙 온천 수영 테르메덴 하면 돼요. 여러분, 이거 너의 아이디어가 별것 아닌 게 아니에요. 솔직하게 다 내려놓으면, 다 말해보면 그게 다 가사가 되는 거예요. 선생님은 개운한 수영과 온천 텔메덴, 테르메덴 쓰기엔 칸이 부족해서 그냥 테르를 줄여서 텔메덴 해버렸어요. 다시 한번, 원래는 심부름하러 가는 슈퍼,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개운한 수영과 온천 텔메덴. 다시 한번 심부름하러 가는 슈퍼, 요게 어떻게 변신했다? 개운한 수영과 온천 텔메덴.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안 괜찮으면 너희가 바꾸세요. 선생님보다 더 재밌는 아이디어 엄청 많을 거예요. 이 골목엔 뭐가 있을까? 끝내긴 아쉬워. 하나 더. 달콤한 냄새 가득 빵집. 선생님은 맛있는 것들 가득 농협 하나로마트가 생각나서 하나로마트 하면 생각나는 거? 반짝반짝, 또 가득가득, 또 바삭바삭, 또 향긋한 빵 냄새, 또 북적북적 사람 북적북적 북적북적 사람 많은 하나로마트. 이것도 괜찮고요. 또 번쩍반짝 조명 가득. 근데 하나로마트는 음식, 공산품, 그다음에 주로 먹을 것들을 사러 가는 곳이기 때문에 번쩍번쩍만 넣기에는 좀 어울리지 않으니까 음식하고 파는 물건이랑 관련된 걸로 하면 어떨까요? 또는 사람, 북적북적 사람 가득, 요것도 괜찮고, 장바구니 가득 하나로마트, 이것도 괜찮을 것 같고, 그쵸? 장바구니 가득 하나로마트, 이 골목엔 뭐가 있을까 하고 이렇게 끝나게 되죠. 여러분 지금 학습지에 쓴 걸 토대로 해서 다시 뒤로 가기를 누른 다음에 다시 한번 그 노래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불러보면 여러분들 이미 작사가가 된 거예요. 자, 오늘 이렇게 가사 바꾸기 해봤어요. 다음에도 여러분들 어떤 노래를 만나더라도 그 가사, 가락에 맞춰서 음에 맞게 가사를 바꿀 수 있을까요? 예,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한번 도전해 보세요. 자, 오늘 재밌게 수업 열심히 잘 들었으면 이제 잠시 쉬는 시간 갖고 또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 자, 즐거운 월요일 보내세요.